네, 투덜입니다, 형님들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팔월 십구일이고요. 목요일입니다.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보이시죠, 형님들? 우면동입니다. 우면동. 어, 우면동이고요. 그, 오늘 저희 강촌 들어갔다가, 어, 한 시 반 정도에 들어갔는데, 네 시에 콜을 잡았어요. 여기 우면동 오는 거. 가격은 십만 원에 잡았고, 아, 어, 퇴근 시간 걸려갖고 차가 너무 많이 막힌 것 같아요. 지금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지금 도착해 있고, 지금 여섯 시 사십칠 분이네요. 어, 지금 내리자마자 화장실도 가고 뭐 이것저것 했습니다. 오늘 오프닝을 못 땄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우면동입니다. 우면동은 강남의 오지죠. 어, 강남의 오지입니다. 여기서는 갈 수 있는 곳이, 어, 첫 번째적으로 양재, 그 다음에 뭐 청계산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양재, 안쪽 시내 양재로 갈 수 있는데, 어, 지금 차가 엄청 막혀요. 어마어마하게. 그래서 저는 강남 안쪽으로 별로 들어가고 싶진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럼 저는 어디로 갈 거냐? 여기 보이시면 형님들 선바위역, 어, 선바위역 여기 안에 먹자 이만큼 있는 거 아시죠? 이 길 따라 이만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쪽 보시면 이 경마공원역 어, 있는 이, 이쪽에, 어, 어디라고 해야 되지? 이쪽에도 식당이 조금 있어요. 이쪽, 이쪽, 이쪽 안에, 어, 뭐라고, 뭐 몇 개 있는데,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이 안쪽에. 이 경마공원, 이 안, 아이고, 이거 뭐지? 어, 이거 뭐지? 어, 이렇게 안쪽에 경마공원역 가기 전에 먹자가 좀 있어요. 이쪽에서도 법인콜도 잘 나오고, 어, 콜이 잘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선바위역 쪽에서, 어, 조금 넓게 보고 경마공원역까지 한번 봐볼까 하고 있습니다. 강남 들어가면 차 엄청 막히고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쪽에서 잡고, 어, 조금 뭐, 어, 뭐 수원이나 뭐 안양이나 아니면 뭐, 어, 분당이나 근데 뭐 사실은 요즘에 뭐 콜이 없어서 뭐 주는 대로 가격만 맞으면 타야겠죠. 어, 그러면은 좋은 거 잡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 분이고요. 시간이 많이 지났죠. <laughs> 어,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밥도 좀 먹고 했거든요. 근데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. 그 밥 먹는데 좀 갈만한 거 몇 개 떴어요. 몇 개 떴는데, 아, 그냥 정말 마음에 드는 것만 밥 먹다가도 갈 수 있는데, 뭐, 그, 그닥 뭐. <laughs> 그래서 밥 먹고 좀 뭐, 좀 쉬었습니다. 어, 다음 콜 잡았어요. 다음 콜은 저기 삼 번, 어, 삼 번역으로 갑니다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. 걸리는 시간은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? 일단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삼 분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네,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삼 번 도착했고요. 그, 안 막히고 잘 왔습니다. 정확히 도착한 곳은 이제 삼 번 정확히 먹자예요, 형님들. 그 삼 번은 어, 이 시청 때문에 여기 앞에 먹자가 이제 콜이 예전에 잘 나왔었는데요. 요새는 잘 안 나와요. 어, 삼 번이. 그래서 저는 솔직한 얘기로 삼 번을 그렇게 선호하질 않습니다. 저는 어디가, 어디를, 이쪽 동네 오면 어디를 선호하냐면, 어, 저는 솔직히 삼 번보다는 금정을 선호합니다. 어, 이제 뭐 개인 호불호가 다 갈리지만, 어, 금정은 바로 여기입니다, 형님들. 금정역, 어, 금정역 여기 먹자. 그다음에 맞은편, 맞은편 이쪽에서도 이제 콜이 조금 나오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만약에 콜을 못 잡으면 어디로 빠지냐? 여기서 이제 이 범계역 쪽이나 이제 평촌까지 빠집니다. 어, 이제 뚜벅이 형님들은 지하철 타면 한 오 분, 십 분이면 가죠. 어, 그래서 저는 금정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. 실질적으로 콜도 금정이 삼 번보다는 잘 나오고요. 네, 일단은 그래도 삼 번도 먹자이기 때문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만 한번 콜을 짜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안 되면 바로 이동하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 분이네요. 어, 오십일 분. 저는 아까 금정에서요, 어, 여기 지금 청학리 왔거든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왔어요. 그리고 걸린 시간은 지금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정확히 몇 분 걸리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. 어. 금정에서 손님이 바로 앞에 계셔갖고 영상을 못 찍었고요. 음, 아무튼 잘 넘어왔습니다. 지금 여기 청학리입니다. 청학리. 청학리는 형님들, 어, 어, 동네가 정말 손바닥만 해요. 그래서 이, 이 도로가에 음식점이 조금 있습니다. 뭐 호텔도 있고 뭐 음식점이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, 어, 그때 몇 번 말씀드렸을 거예요. 여기가 어디냐면 이게 이제 별내 넘어가는 구도로거든요. 여기에 음식점이 쭉 있어요. 어, 쉽게 얘기하면 여기가 어디냐면, 어, 수락산 유원지. 수락산 유원지라고 치시면 여기 보이시죠, 형님들? 여기 수락산 유원지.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다 먹자예요. 어, 그래서 이게 쭉 나가면 어디로 나오냐? 이렇게 쭉 나가면 여기서 이렇게 쭉 나오면 이제 별내로 넘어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어, 별내하고 여-, 이어지죠. 별내 이렇게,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열 시가 이제 다가오니까, 어, 콜을 한번 볼게요. 어, 탈출콜이 있는지 없는지. 그래갖고 만약에 없으면 그냥 라이딩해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저기 그 금정에서 제가 이거를 잡지 말았어야 되는데, 어, 콜을 한 두세 개 놓치는 바람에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. 그러면 잠시 후에 콜 잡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네, 투덜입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오 분 지나고 있고요. 어, 여기 청학리에서, 어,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집에 가라네요. <laughs> 다른 것 뜨면 다른 거 잡으려고 했는데 집에 가래요. 저기, 어, 별내동은 아니고요. 어, 제가 갈매로 갑니다. 갈매. 갈매 아이파크. 걸리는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가격은 이만 원. 아, 갈매 가서 또 뭐 삥 뜨면 삥 하나 또 잡고, 어. <laughs> 되는 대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. 아. 그러면 잠시 후에, 아, 이제 갈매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음. 네, 투덜입니다, 형님들. 현재 시간 열한 시 됐어요, 딱. 아. 갈매에서 내려서 내려드리고, 그 갈매 이만 원 잡았는데 저기 남양주 용정리 들렸다 그 안쪽 들렸다 오느라고 만 원 더 주셨어요. 그래서 삼만 원 받았고, 오늘 결산부터 해드릴게요. 오늘 결산은 어, 스물한 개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스물한 개가 되는 것 같고, 아, 오늘 제가 아까 네 시에 이제 콜 잡고 네 시 이십 분 정도에 이제 출발했는데 첫 콜이 너무 오래 걸려, 오래 걸렸어요. 그 요즘 제가 느끼는 건데 코로나가 심하니까, 어, 퇴근 시간에 차가, 어, 더 엄청나게 막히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에는.
그래서 오늘은 저녁에 다시 춘천에 못 들어가고 그냥 거기서 이제 간단하게 밥 먹고 이어서 탔는데, 어, 시내에서 이제 초저녁부터 일 하면서 제가 마음을 비우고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, 어, 단가들이 너무 안 좋은 단가들이 많고, 어, 탈만한 게, 그러니까 콜 자체가 없는데 탈만한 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마음을 비운다고 비운다고 하는데도 이게 잘 안 되네요. 어, 그래서 오늘도 겨우겨우 어거지로 일을 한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이게 형님들도 다 똑같, 어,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이게 머릿속으로는 이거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 하면서도 이 손가락이 안 눌러져요. <laughs> 어, 진짜 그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 어, 시내 딱 나오면, 아, 물론 이제 그 골프장 콜도 단가 떨어지는 거 엄청 뭐 콜들이 뭐 많이 있는데, 얼토당토 안 한 그 단가들의 콜이 있는데, 아, 이 머릿속으로는 어, 이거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 하면서도, 아, 이게 손이 <laughs> 안 눌러져요. 어, 저랑 비슷한 분, 어, 비슷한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그 나름대로 그 와중에 어, 잘 골라서 자기 입맛에 맞는 거 잘 골라 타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모르겠, 모르겠습니다. 그냥 이게 사 단계가 언제까지 계속 쭉 이어질지 모르겠지만, 어, 버텨야죠. 어쩔 수 없잖아요. 어떻게, 뭐, 방법이 없습니다. 콜 자체가 없기 때문에, 뭐, 어떻게, 했- 어떻게 하면 좀 더 낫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좀 더 낫습니다. 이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가 잘 판단해서, 어, 가야 될 곳, 가지 말아야 될 곳만 잘 판단하시면, 어, 그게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아, 참. 어, 투데이 여기까지고요. 어, 오늘 열심히 달렸는데, 어, 조금 뭐, 좀 그러네요. 좀, 좀 일찍 들어와서 그런가? 어, 조금 뭐, 그래요. <laughs> 어, 내일도 열심히, 어, 달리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